족구 경기 시작됩니다.
자, 일단 몸풀기로 시작이 됐는데요.
오, 좋아요. 아,
어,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거 뭐예요?
이게 서브 미스 웬 말인가요?
아, 여기 라인이 아니네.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아, 나.
네. 알겠습니다. 네. 나이스. 나이스. 온다, 온다.
바로.
자, 자, 마지막. 네, 잘 넘겼어요.
바이. 어.
자, 기술 나온다, 기술 나온다.
여기서 뭔가 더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자, 세팍타크로!
큰일 났어요.
세팍타크로!
났어요.
세팍타크로!
났어요.
세팍타크로! 아! 이거 받기가 어려웠죠?
네.
예.
아, 이렇게 높게 주면 안 되겠다.
일단은 공이 뜨면 큰일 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분이 그거네, 팔 번이. 규미?
팔 번 규미 친구한테 가면 안 되겠네. 돌려차기를 해버리네.
공격수인가 보다, 공격수인가 보다.
자!
규미
오, 잘 받았어요. 오, 잘 받았어요. 오, 잘 넘겼어.
오, 좋아요. 아, 좋아요.
잘 넘겼어.
아, 큰일 났어요.
자!
큰일 났어요.
자!
큰일
자!
와, 가자, 가자, 가자.
자!
이걸 왜 봤습니까?
예.
오빠, 오빠, 오빠.
자.
오빠.
아니, 김성연 선수 제가 볼 때는 본인을 어필한 것 같아요. 피구기 때문에 본인이 잘 잡는다.
예.
어필, 어필, 피고, 피고.
경기 중에 본인을 좀 어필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 똑똑한 친구예요.
수비, 수비. 왜?
저거 모두를 받을 수 있다, 저런 거.
네.
어, 좋아요.
자, 갑니다.
어, 예.
운전이.
하나.
자. 자, 이번에 잘 받아보시길.
아, 이번에 좀 공이 이상하게 왔는데요?
자, 부드럽게.
어, 뭐야? 어, 뭐야? 공이 이상하게 왔는데요?
자, 부드럽게.
어, 뭐야? 우와! 우와!
아, 이걸 그냥 넘기네요, 뒤쪽으로.
아니, 이번 거는 거의 지금 예상을 못했어요. 이거, 이거 무슨 공격이죠?
오, 진짜 발놀림이.
예.
어, 살렸어! 살렸어!
어, 순식간에 삼 대 일이 됐어요.
네.
자, 선수, 정규민 선수. 야, 받았어요. 야, 받았어요. 아, 아쉬워요. 야.
아, 이따 세팍 피구 때 봐봐. 피구 때 봐봐, 피구 때. 발은 얘네를 이길 수가 없어.
음, 공 스핀도 먹일 거란 말이야.
응. 그럼.
야!
칠 대 일이야, 칠 대 일.
아, 근데 우리 그 어벤져스 팀도 이쯤 되면 좀 화가 날 뻔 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바꾸자. 니 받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야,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체인지, 체인지. 저희 수비 잘하는 애 있어요.
네?
교체, 교체!
수비 잘하는 애.
아, 교체 가능합니까?
자, 선수 교체 갑니다.
네, 교체. 아.
자, 정규민 선수.
큰일 났어요.
야, 받아, 정규민 선수.
큰일 났어요.
야, 받았어. 아!
그럼 저희는 다섯 명 하면 안 돼요?
명중에. 아, 괜찮아요.
다섯 명 하면 안 돼요? 다섯 명? 오케이, 우리 다섯 명!
그래요. 자, 네.
자, 다섯 명을 하라고 이쪽에서. 네. 자, 들어오시죠.
자, 신유리 선수까지 추가를 해서 화이팅!
네. 오.
수비 화이팅!
저희도 잘할 수 있어요. 아, 아,
이게 선이지.
되니까.
더 시원하게 차겠다.
자, 우리 신입적으로 한번.
더 시원하게 차겠다.
알겠습니다.
오, 뭐야? 오, 뭐야? 오, 신유리. 오, 뭐야? 오, 신유리 선수. 어, 잘한다. 오, 웬일이야?
오, 뭐야?
오, 신유리 선수. 어, 잘한다. 오, 웬일이야? 오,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야. 아! 야, 신유리 선수 투입하고 나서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아웃이야? 어디가, 어디가 선이야?
이게 기운이거든요.
그러게요. 기운이 옮겨갔습니다.
저 신유리 선수가 약간 그 승리의 요정 같은 기운을 갖고 있는 선수가 아닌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일 점을 따네요.
자, 분위기 반전됐어요. 자,
온다. 언니.
자, 할 수 있습니다.
아, 큰일 났어요. 큰일, 아. 났어요. 큰일, 아, 아!
이게 웬일이죠?
이거 보세요. 신유리 선수가 들어가자마자 이게 신유리 선수, 신유리 선수의 힘이에요.
예. 야, 정규민 선수가 계속해서 실수를 연발하게 돼요.
자, 우리 신유리 선수의 이게 무슨 운인가요? 네. 네. 자, 이것도 정말 경기의 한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야!
신유리 선수가 들어가자마자 자,
자, 신유리 선수의 기운이 좋네요, 확실히.
자, 신유리 선수가 지금 삼 점을 연속 득점했거든요.
예.
들어가자마자.
자!
어! 어, 들어가자마자.
자!
들어가자마자.
자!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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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건.
머리는 잘하는 거 맞아. 잘하는 거 맞아.
머리밖에 안.
아, 이건.
무릎을 꿇었는데.
이거는 김성연 선수가 못 받았어요.
예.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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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선, 아웃선.
잘 줬죠? 잘 줬는데요.
아웃선이었어요. 제가 아니고.
신유리가 머리를 들이밀면서. 어! 신유리가 머리를 들이밀면서. 신유리가 머리를 들이밀면서.
갑니다. 아!
구 대 사 일 점 남았는데요.
자, 일 점 나왔습니다. 자, 화이팅 해주시고. 자, 잘 받아. 오! 자, 잘 받아. 오!
아, 좋은 공격이었지만.
네.
즐겨봐 E채널.